오랜 시간 함께해온 부부 사이에서는 자연스럽게 갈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혼을 고려하기에는 부담스럽고 그렇다고 함께하는 시간이 힘겹기만 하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은 서로를 이해하고 관계를 회복할 수 있는 5가지 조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댓글 꼭 부탁드립니다. 첫째, 작은 감사 표현으로 시작하기. 결혼 생활이 길어질수록 서로에게 익숙해지고 때로는 배우자의 작은 행동들이 당연하게 여겨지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감사의 표현이 줄어들게 되죠. 하지만 이 작은 감사의 표현이 부부 관계를 새롭게 변화시킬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 보세요. 작은 감사의 표현을 처음 시작할 때는 어색할 수도 있습니다. 고마워라는 말이 예전처럼 자연스럽게 나오지 않을 수 있어요. 그럴 때는 우선 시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처음에는 조금 어색할지라도 점차 그 말이 익숙해지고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는 것이 자연스러워지게 됩니다. 예를 들어 배우자가 오늘 설거지를 해줬다면 오늘 설거지해줘서 고마워라는 간단한 말 한마디가 관계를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 혹은 배우자가 사랑을 담아 차려준 밥에 대해 맛있는 밥 차려줘서 고마워라고 말해보세요. 작은 일이라도 그 노력에 대해 고마움을 표현하는 것만으로도 상대방은 큰 기쁨을 느끼게 됩니다. 단순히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따뜻한 미소나 가벼운 포옹, 사랑이 담긴 카톡 하나라도 그 마음을 전달하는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또 하루를 마감하면서 배우자가 했던 작은 노력들을 떠올려 보세요. 하루 종일 일하느라 피곤한 상황에서 배우자가 나를 위해 무엇을 했는지를 다시 생각해 보는 거죠. 오늘 힘든 하루였을 텐데 나를 챙겨줘서 고마워, 혹은 나를 위해 이렇게 신경 써줘서 정말 고마워라고 말하는 것만으로도 상대방은 자신이 존중받고 있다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작은 배려에 대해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는 것이 때로는 큰 변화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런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는 데 있어 말로 하는 것이 어색하게 느껴진다면 간단한 글이나 메시지를 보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때때로 말로 직접 고백하기 힘들 때는 짧은 쪽지나 문자 메시지가 더 자연스럽고 진심을 전달할 수 있는 방법이 될 수 있어요. 오늘도 고마워 혹은 항상 옆에 있어줘서 고마워라고 불쑥 받은 메시지는 하루를 더욱 따뜻하고 행복하게 만들어줍니다. 둘째, 상대방이 싫어할 만한 행동 피하기. 첫 번째로는 결혼 생활에서 중요한 또 하나의 포인트는 상대방이 싫어할 만한 행동을 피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가까운 관계일지라도 상대방에게 불편함을 주거나 싫어하는 행동을 반복하면 감정적인 거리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서로의 마음을 존중하고 서로의 불편한 점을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각자 다르게 자란 두 사람이 함께 살아가다 보면 서로의 취향이나 성격 또는 편안함을 느끼는 지점이 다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상대방이 싫어하는 행동을 알게 되면 그걸 의도적으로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배우자가 시끄러운 소리나 TV 소음에 민감하다면 소리를 작게 틀어서 상대방이 불편하지 않도록 배려하는 것이죠. 때로는 직접적인 대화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상대방이 불편해하는 부분을 정확하게 말해주지 않으면 우리는 알지 못한 채 실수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나는 소음에 민감해서 자주 큰 소리 나는 것들이 조금 힘들어. 이런 식으로 대화를 나누면 상대방도 자연스럽게 이해하고 피할 수 있게 됩니다. 두 번째로는 가끔 우리가 의도치 않게 상대방의 감정을 상하게 하는 행동을 하기도 합니다. 상대방이 열심히 한 일을 무시하거나 감정적으로 지쳐있는 상황에서 배려 없이 말을 한다면 상대방은 실망하거나 상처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결혼 생활 초반에는 상대방의 기분을 존중하는 것이 매우 중요해요. 서로의 마음을 잘 살펴보고 말 한마디, 행동 하나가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음을 인식해야 합니다. 또한 서로 다르게 생각하는 상황에서는 상대방의 의견을 존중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자신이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해 말했을 때 상대방이 그다지 큰 관심을 보이지 않거나 그 문제에 대해 아무런 반응이 없을 때 실망하거나 기분 나빠질 수 있습니다. 이럴 때 왜 그런 걸 신경 쓰지 않지? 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상대방의 입장에서 그 이유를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로는 대화를 할 때는 상대방의 반응을 잘 살펴야 합니다. 말투나 태도에서 상대방이 불편함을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짜증 섞인 말투나 비꼬는 듯한 태도는 결국 관계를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왜 이렇게 늦었어? 또는 이렇게밖에 못해. 와 같은 말은 상대방에게 부담을 주고 스스로를 비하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대신 오늘 무슨 일 있었어? 혹은 다 잘 됐어? 와 같은 부드러운 말투로 상황을 물어보는 것이 훨씬 더 긍정적인 대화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결혼 생활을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서로에게 기대하는 부분들이 생깁니다. 그러나 너무 많은 요구나 지나치게 높은 기대는 상대방을 부담스럽게 만들 수 있습니다. 배우자에게 무조건적으로 집안일을 다 하게 하거나 자신의 감정적인 요구를 과도하게 지속하는 것은 관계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상대방도 사람이기에 감정적으로 힘든 순간이나 스트레스를 받을 때가 있기 때문에 너무 많은 요구보다는 서로가 조금씩 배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로는 부부 사이에도 각자의 개인적인 시간이 필요합니다. 서로의 공간과 시간을 존중하는 것이 관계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중요합니다. 배우자가 혼자만의 시간을 원할 때 그 시간을 존중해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나치게 집착하거나 상대방의 시간을 계속해서 요구하게 되면 상대방은 부담감을 느끼고 관계가 고립될 수 있습니다. 셋째, 함께 즐기는 취미 만들기.
결혼 생활에서 중요한 점 중 하나는 부부가 함께 즐길 수 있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각자 개인적인 취미나 관심사도 중요하지만 함께 취미를 갖는 것은 부부 사이를 더욱 돈독하게 만들어주고 서로를 더 잘 이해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부부가 함께 즐길 수 있는 취미를 만들기 위해서는 먼저 서로의 관심사와 취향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화를 통해 서로가 좋아하는 것들이 무엇인지 알아보세요. 우리 어떤 걸 해볼까? 라는 질문을 던지며 상대방의 취향을 존중하고 그에 맞는 취미를 함께 찾는 것이 첫걸음입니다. 서로 다른 취향이 있더라도 취미를 선택하는 과정 자체가 함께 시간을 보내고 서로를 이해하는 좋은 기회가 됩니다. 부부가 함께 취미를 갖는 것은 단순한 여가 활동을 넘어 서로를 배우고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취미 활동은 부부가 목표를 공유하고 함께 달성해 나갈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또한 부부가 같은 취미를 공유한다고 해서 항상 모든 활동을 똑같이 즐겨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서로의 개성을 존중하며 각자의 방식으로 취미를 즐기는 것도 좋습니다. 함께 산책을 가더라도 한 사람은 자연을 느끼며 조용히 걷고 다른 사람은 사진을 찍으면서 즐길 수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각자의 스타일로 즐기면서도 함께 있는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취미는 반드시 두 사람이 똑같이 해야 한다는 강박 없이 서로에게 맞는 방식으로 즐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중요한 건 함께하는 시간 그 자체가 부부에게 큰 의미를 가진다는 점입니다. 넷째, 서로를 존중하며 대화의 시간 늘리기. 결혼 생활에서 대화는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서로가 잘 지내고 있다고 느끼더라도 대화의 부족은 관계에서 점차적인 거리감을 만들 수 있습니다. 부부가 진지하게 그리고 서로를 존중하며 대화하는 시간은 관계를 깊고 건강하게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부부 간의 대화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서로의 의견을 존중하는 것입니다. 각자 다른 배경과 성격을 가지고 살아온 두 사람이기 때문에 의견 차이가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차이를 존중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의견이 다를 때, 너는 왜 그런 생각을 해? 라고 반박하는 것보다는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더 듣고 싶어라고 말하는 것이 더 긍정적인 대화로 이어집니다. 부부는 서로의 다름을 받아들이고 서로의 생각을 공유하는 과정에서 더 많이 배우게 됩니다. 그래서 의견이 다를 때도 존중하고 경청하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반대 의견이 있을 때 이를 부정하거나 무시하지 말고 상대방의 생각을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것이 대화의 핵심입니다. 대화는 하루 중 언제든지 할 수 있지만 정기적인 대화 시간을 갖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서로의 생각과 감정을 나누는 시간을 갖는 것은 관계의 밀접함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매일 짧게라도 대화를 나누는 시간을 만들거나 주말마다 오늘 한 주 어떻게 보냈어? 같은 질문으로 서로의 하루를 공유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이때 중요한 것은 대화의 질입니다. 그저 하루 일과나 표면적인 이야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의 감정과 생각을 진지하게 나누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런 식의 대화는 부부가 서로를 더 잘 이해하게 도와주며 감정적인 거리감을 줄여줍니다. 한편으론 대화 중에는 종종 갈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갈등을 해결하는 방법이 중요합니다. 비판보다는 칭찬과 긍정적인 피드백을 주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상대방이 실수를 했을 때, 왜 그랬어? 라고 비판하는 대신 다음에는 이렇게 해보자라는 식으로 해결책을 제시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작은 일에도 칭찬과 감사의 말을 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정말 수고 많았어 또는 이렇게 잘 내줘서 고마워라는 말 한마디가 상대방을 더욱 긍정적인 방향으로 이끌 수 있습니다. 대화에서 중요한 것은 상대방이 감정을 상하게 하지 않도록 신경 쓰는 것입니다. 어려운 상황일수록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해보고 격려하는 말을 건네는 것이 좋은 대화를 이끌어가는 방법입니다. 대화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솔직한 감정 표현입니다.
결혼 생활이 길어질수록 서로의 마음을 숨기고 지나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작은 불만이라도 서로 솔직하게 이야기하는 것이 더 큰 갈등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비난하거나 공격하는 태도가 아니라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너 때문에 내가 이렇게 됐어라는 말 대신 나 요즘 너무 힘든데 도와줘라고 말하는 것이 대화를 부드럽게 만듭니다. 감정을 숨기고 억누르는 것은 오히려 갈등을 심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서로에게 진심으로 감정을 나누는 게 중요합니다. 대화는 단순히 말을 하는 것만이 아니라 경청하는 것도 포함됩니다. 특히 감정적인 대화일수록 상대방의 말을 끝까지 듣고 이해하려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다섯째, 신체적 스킨십 늘리기. 결혼 생활에서 신체적 스킨십은 단순히 물리적인 접촉을 넘어서 서로의 감정을 더욱 깊고 강하게 연결하는 중요한 방법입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부부간에 스킨십이 줄어들기도 하지만 신체적 접촉은 사랑과 신뢰를 표현하는 강력한 수단이 됩니다. 서로의 사랑을 더욱 확실히 느끼고 감정적으로도 더 가까워질 수 있도록 신체적 스킨십을 늘리는 것이 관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스킨십을 늘리기 위해 가장 쉬운 방법은 손을 잡는 것입니다. 밖에 나갈 때나 집 안에서 그냥 지나칠 때도 간단하게 손을 잡는 것만으로도 두 사람 사이의 감정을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 손을 잡는 것은 말로 설명하기 어려운 감정을 전할 수 있는 작은 제스처입니다. 처음에는 살짝 어색할 수 있지만 손을 자주 잡고 다니는 습관을 들이면 두 사람 사이에 더 많은 연결을 느낄 수 있게 됩니다. 손을 잡는 것 하나만으로도 사랑을 재확인하는 좋은 방법이 됩니다. 스킨십은 꼭 큰 행동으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작은 터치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어 대화를 나누면서 상대방의 어깨를 가볍게 쓸어주거나 손목을 살짝 잡는 등의 작은 터치는 두 사람 사이에 감정적 연결을 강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이런 터치는 대화 중에 자연스럽게 이루어질 수 있으며 별다른 말 없이도 상대방에게 사랑과 배려를 전달하는 방법이 됩니다. 스킨십을 늘리려면 서로를 위한 특별한 시간을 만들어야 합니다. 일상에 쫓겨서 시간이 부족할 때도 있지만 의식적으로 서로를 위해 조금 더 시간을 할애해 보세요. 주말에 함께 손을 잡고 산책을 가거나 자주 다투지 않도록 대화를 나누며 서로의 마음을 표현하는 시간을 갖는 것처럼 말이죠. 이런 시간을 통해 서로의 감정을 더 가까이서 느끼고 신체적인 접촉도 자연스럽게 늘어납니다. 특히 데이트나 특별한 날에는 작은 선물이나 스킨십을 통해 상대방에게 특별함을 느끼게 해주세요. 매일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도 이런 작은 노력들이 관계를 더욱 깊게 만들어줍니다. 부부 관계는 시간이 지나면서 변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작은 노력과 변화만으로도 관계를 다시 따뜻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라도 작은 실천을 통해 서로를 더 이해하고 배려하며 행복한 부부 생활을 만들어 가세요. 주변에 위기의 부부가 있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항상 행복한 가정생활을 보내시길 바랍니다.